노미 정자 순명 야포 야포 야힘 아니면 뭐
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숲이 맞서 싸운다.
장난이고 약간 메카툰 느낌으로 다...
저보단 훨씬 강하시네요.
아! 근데 퍼져나간 테이카도 정무관 첫 턴에 안 발리면 끝이잖아요. 그렇긴 한데 두 카드 두 종류가 많이 죽었기 때문에 정무관도 많이 죽고 뭐 그것도 많이 죽으면 네? 해명하라고요? 드루가 무서우신가 보죠. 뭐 확장팩 초기 드루 아시잖아요. 어 확팩 확팩 초기 드루 아시잖아요. 생물학 바나나 바나나만 잡고 갈게요.
숲이 맞서 싸운다.
약간 이제 그 메카툰 드루처럼 드로우 땡겨야 되기 때문에 예전 메카툰 드루처럼 울음소리, 야포, 바나나 이런 거 뭐 초반에도 나쁘지 않아요. 수정의 힘. 어, 친추창이 샤이 아니냐고요? 설마 설마. 아! 이게 다른 사람이네요.
이거 재밌겠.
설마 진삭한 거 아니야? 아니면? 진삭한 거 아니죠? 샤이 어딨어? 아, 샤네. 샤. 샤이가 아니고. 맞네, 샤네요. 어. 이러면 그때 메카툰드루 하이오한 아님? 약간 하이오한까지는 아니고 뭐 약간 뭐 노미 하이오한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할 말 없네. 어, 하이오한 아닌 이유를 댈 수가 없네. 어. 야포. 자, 가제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가제짠만 기다리고 있어요. 렌치칼리버. 어! 잠깐만, 카운터인데? 폭탄 저 다 뽑는데. 어? 제페토 이걸로 가제짠 일 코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가제짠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 이거.
이거 재밌겠군.
큰일 났다. 폭탄 그냥 들어가는 족족 그냥 다, 다 터질 텐데 그냥. 이거 생음을 이거 피읍으로 가야겠는데? 어? 폭탄 시키신 분. 정자. 아, 이거 한 사이클 돌려야 되나 지금? 한 사이클 돌리자. 가제짠. 정자. 스타 라드레이스 달섬 암습 야힘 바나나 암습 할키기.
이거 재밌겠군.
자꾸 넘길게요. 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주문 돌리는 거는 쉬워요. 정답 자살 드루이드. <laughs> 자살은 아니고 네, 제가 짰어요. 치고요.
폭탄 들어가고요. 천벌. 아씨, 이거 핸드 터져가지고 이거 돌릴 수가 없네. 핸드 터져가지고. 아, <laughs> 나 핸드. 야, 힘 버려야 되나?
어디 보자.
이 코, 이 코, 일 코, 이 코 쪽으로 할까? 아니면 하... 아니면 이 코, 일 코 얘도 나쁘지 않긴 한데. 아우 씨.
너의 정신을 올가맨 구속에서 풀려나라.
어흥 가져오고요. 어, 바나나 발라주시고요. 아, 수정의 힘
아직 부족해.
하수인에게 이 데미지 꽂아주시고요. 두 개 가져오고 하르키기 털어줄게요.
이거 재밌겠군.
명치치고요. 저 친구들은 원래 있던 친구들인가요? 아니면 관전캐의 잔해인가요? 죄송한데 저 친구 없었어요. 저 친구 영 명이었다고요. 그거 신상, 신상 안 하시는 거 아니죠? 야힘. 아, 표범. 아, 표범 설치? 잠깐만, 핸드 안 터지지? And 아, 표범. <laughs> 이거 괜찮은데? 어, 이거 이거 괜찮네. 여기서 한 번 더 늘릴 수 있는데 핸드가 터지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버프 바를까? 버프 한 장만 쓸까 이거? 아, 근데 야포 야포 야힘 야힘 요 콤보가 되기 때문에 버프는 아껴줄게요. 다음 턴에 칠 수 있으면 치도록 하고 치고 넘겨요.
이거 재밌겠.
다음 턴에 <laughs> 다음 턴에 이건 만약에 다 살아있으면 여기다가 야포 야포 야힘도 할 수 있어요. 어. 아니요, 이거 쓸릴 것 같으면 출정의 길 정도에 쓸릴 텐데, 그러면 제가 버프 바르나 안 바르나 쓸리기 때문에 얘 살리는 의미인데 나중에 노미 푼 다음에 야포 야포 야힘 야힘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개마솥 어땠냐고요? 어떻냐고요? 가마솥은 좀 <laughs> 선 넘는 거 아닌가? 어. 저 전설 너무 좋아 보이는데 한 턴 살려두니까 판, 바로 판도가 달라지네. 그렇긴 해요. 원래 한 턴 살아서 좋은 카드는 많았거든요. 근데 뭐 타우리산도 두 턴 사면은 게임 타주고 그랬는데 얘는 내는 턴에 이제 즉발로 해먹을 수 있는 게 많으니까. 울음소리. 야, 얘 나가야 되는데 씨, 큰일 났다 이거. 큰일 났, 큰일 났네 이거. 울음소리 들어보고요. 생물학 천벌 들어볼게요. 하키기. 방어도 그냥 <laughs> 쌓아주고 명치나 칠게요.
이거 재밌겠군.
지금 <laughs> 할 수 있는 게 카드를 못 털어. 이미 폭탄에 대한 대처는 끝났고 요걸로 제가 일 코스트를 가져와야 되는데, 그리고 어떡하냐? 폭탄 판다가 이제 제 덱이 없으면은 그거예요. 그 여섯 마리 소환. 얘 그리고 나가요.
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.
아씨, 지금 돌릴 수 있는데. 아, 마나 너무 적나? 시간이 없나? 아니야, 지금 돌릴게요.
가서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가지짠, 정자, 생물학, 어... 이거 이뎀 힐도 쓰고, 아!
시간이 부족해.
달섬. 아! 근데 안 타죠? 안 타지? 안 타, 안 타. 어우. 노미 생물학 프로젝트 숙련 건 다음에 그 다음 턴 야포 야포 야, 야포 야포 야이미 야이미 하면 되겠는데? 폭탄 일부러 뺀 거예요. 다 맞아야 돼요, 결국. 탈진 와야 되는 덱이라서. 아니, 이미 맞을 만큼 맞았고 지금 뭐 노미 할 바에 메카톤이 더 낫지 않냐고요? 근데 자연아야 생각해가지고 지금 메카톤 잡을 수 있으려나? 팔로워 삽니다. 어?
반응로 핵 가동.
반응로에? 광전사? 치고요.
시스템 종료.
치고. 쉣. 아! 아우!
카드가 거의 없다.
아우, 이걸 남겨두네. 아우!
카드가 없다.
이거 요놈에는 냅둘게요.
뭔가 화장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?
요놈이 냅두고 그 이거 난투 맞으면은 다음 요놈이 내면 되니까 지금 뭐 급할 필요 없어.
이거 재밌겠군.
이거 줄 테면 줄게요. 난투 써가지고. 가재짠 때문에 괜히 지금 주문 쓰기 싫고. 네, 풀룹 있어요. 풀룹 다 잡고요. 육육 끝난 줄 알고 다 정리하고 있죠? 네. 난투 두 개 다 빠졌고 새놈이 나가주시고요.
화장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?
숙련 걸어줄게요. 영론 눌려주시고요.
이거 재밌겠군.
플룸노미의 숲의 영혼. 그 다음에 핸드에 준비되어 있는, 준비되어 있는 야포야포 야힘 야힘. <laughs> 이백 일 티어 이백 일 티어. <laughs> 폭탄강풍?
깡그리 날려버리겠어.
아! 다 터져버렸쥬. 아, 야포 보고 가. 핸드에서 핸드에서 기다리고 야포 보고 가.
야포 봉구가 이거. 어, 어, 나가기 전에 빨리. 어! 휴!
망했네.
겜세. 왔다. 몇 댐이야 이거? 오, 사십, 사십팔에 육십 댐 가까이 나오는데? 겜세. 왔다. 노미토큰드루.